네 안녕하세요 놀복입니다. 피파17 선수커리어모드제 152화입니다. 152화는 크리스탈팰리스 원정을 떠나게 원정으로 먼저 시작을 하게 됩니다. 네 아스날과 팰리스의 경기인데 만만치 않은 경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잘 이겨나갈 거라고 봅니다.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볼까요? 왼쪽이 팰리스 오른쪽이 아스날입니다. 네, 보아탱의 슈팅이 좀 빗나갔네요. 패스 캔베 슛! 아 여기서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샤카 좋아요, 캐비! supporting player alongside. p e r came in with the challenge and the ball broke free. 최어 샤카 아 그러나 여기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Well, I got to work hard to try and get it back. It's an exhibition here. 크로스. 아, 다행히도 헤더를 잘 막았습니다. He does get sorted pretty soon in the next week or two. He could cross it now.

오! 골키퍼가 이거 잡을 수 있었죠? 어, 펠리스. 아, 여기서! 오! 다행히 골키퍼의 다이빙으로 선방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계속되는 위기. 오, 지금 벤테케의 헤더가 위협적이었지만 역그무를 때렸습니다. 좋아요. 지금, 부상이, 좋아요. 하지만, 여기서, 볼을 뺏기네요. 어허, 여기서, 막아야죠. 일단, 오! 아, 이거, 굉장히, 아, 이거, 굉장히 위기였습니다. 어우, 야. 벤트케 헤더가 운 좋게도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어요. 계속되는 위기. 일단 잘 잡아냈습니다. 네. 결국 펠리스 원정은 0대0 무승부로 끝이 나게 됩니다. 뭔가 아쉬웠네요. 네. 어느덧 유로 예선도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네. 포르투갈과 경기를 하게 되네요. 포르투갈을 맞이해서 승리를 거둘 수 있을까요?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르투갈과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어느 팀이 예선 1위를 하게 될지가 관건이겠네요. 아무래도 치열한 경기가 예상이 되겠죠. 네. 그럼 국가 연주가 있겠습니다. 포르투갈의 국가 연주입니다. 다음은 잉글랜드의 국가 연주입니다. 네 포르투갈을 잡아낼 수 있을지 경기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루크쇼. 클라인. 아 그러나 여기서 막히네요. 좋아요, 스털링. 슛! 들어갔습니다! 마르커스 강이 A매치에서 정말 간만에 득점에 성공을 하게 되네요. 네, 유로 예선에서 부진을 했었던 마르커스 강이었는데, 이렇게 득점에 성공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네, 좀 끊겨지긴 했지만, 네, 멋진 득점이 나왔죠. 유로에선 세 번째 골, 마르커스 강의 득점으로 잉글랜드가 1대 0으로 앞서가게 됩니다. 어, 여기서, 오! 아, 슈팅이 굉장히 유력적이었습니다. 열어 제껴, 열어 제껴 요 순간. 잉글랜드 수비진들이 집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서, 여기서. 일단, 코너킥을 만들어냈습니다. 슛! 어. 아, 좁은 틈을 노려봤는데. 네, 이게, 옆구물을 때렸습니다. 일단, 잡아냈어요. 어허! 아, 스물린 태클이 깊지 않았나요 이거 네 경고가 나오네요 스몰링의 경고 일단 막아냈습니다 체인벌리 슛! 들어냈습니다아 이거 득점이 굉장히 멋있었네요 네, 다시 한번 볼까요? 이거 저, 굉장히 정석적인 장면이 나오는데 말이죠. 네, 논스톱 슈팅으로 이렇게 득점에 성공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태 A매치데이에서 득점을 못했던 마르커스 강이지만 포르투갈전에서 그야말로 득점력을 폭발시키고 있습니다. 점수는 2대0입니다. 여기서 헤딩! 들어갔습니다. 헤트트릭을 올린 마르커스강 네. 마르커스 강이 a 매치이에서 얼마만에 헤트트릭을 기록을 한 건가요? 그것도 헤더 슛으로 말이죠. 아, 멋지네요. 지난 유로 대회에서의 아일랜드전 이후로 다시 한번 해트트릭을 올린 마르커스가 점수는 3대 0입니다. 과연 어떻게 할지. 그 오! 자, 포르투갈의 코너킥입니다. 그 오, 여기서 그 오! 이리와! 오! 이리와! 오! 산체스의 득점이 나왔네요 아 이건 네 버틀랜드 골키퍼도 그리고 클라인도 막을 수 없었던 사각지대였습니다 헤나투 산체스의 득점으로 점수는 3대 1이 됩니다 마르커스가 슛 어어어어어어어어 네, 달아나는 득점을 할 필요가 있었던 잉글랜드 시도 자체는 좋았지만 말이죠. 살짝 빗나갔네요. 오, 제, the ball. The 좋아요, 아델레알리 아... Pass. Shoot. The ah, Del shooting is hit the Chance here for Portugal, maybe. Is it a good cross? Oh, the goalkeeper had that. Portugal have the ball. One or two possibilities here. Ball into the right area. Credit the defender. 네. 네 경기가 끝이, 끝이 나게 match. 되네요 누구야? 마르커스가 누구야? 공을 받게 되네요 기념볼을 말이죠 간만에 애매치에서 헤트트릭을 울리는 맹활력을 보여줬기 때문이죠 네 포르투갈과의 경기는 3대1로 잉글랜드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됩니다 그 이로써 조 1위는 확정이난것 같네요 네 이제 러시아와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과연 러시아를 이기고 네 유로 예선을 마무리를 잘 지을 수 있을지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러시아와 마지막 일전입니다. A 매치 두 경기 연속으로 뛰게 되네요. 월드컵을 제외하는 말이죠. 아좀 부담이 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기대는 해 보려고 합니다. 러시아의 국가 연주입니다. 다음은 잉글랜드의 국가연주입니다. 그럼 빠르게 경기를 시작을 해볼까요? 왼쪽이 러시아, 오른쪽이 잉글랜드. 좋아요. 패스 이어졌고, 쿠! 오, 들어왔어요! 지금은 자책골로 기록이 되려나요? 일단 네 보죠. 쿡게 득점이 나왔습니다. 일단 아무래도 자책골이 된것 같은데 한번 보 보도록 할까요? 네, 자책골인 것 같습니다. 네, 이건. 러시아가 좀 당했네요. 네, 자책골이 맞습니다. 점수는 1대요. 잉글랜드가 앞서게 됩니다. 어, 여기서 슛! 아, 네, 여기서 막히고 마네요. 마르크스가 일단 직접 제치려고 합니다. 일단 네쿠 네. 마르코스 강슛네한 타이밍 늦었습니다. 좋아요 슛네 벗어났네요. 어, 여기서? 네, 골로, 골로핀의 슈팅이 다행히도 크게 벗어났습니다. 패스 플레이가 워낙 좋았어요. 그러나 크게 벗어났네요. 좋아요, 체인벌리. 아하, 여기서 좀 급했네요. 빌 존스. 네. 여기서 뭔가 사인이 안 맞았네요. 크로스. 어, 여기서. 네, 다행히도 세이브가 나온 슈퍼 세이브가 나왔네요. 하지만 계속되는 위기인데 못 차게 해야죠, 공을. 네. 여기서 페널티킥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루크 쇼가 네 손으로 밀었다는 건데 말이죠. 과연 어떻게 될지 슛! 오! 네 결국 러시아가 동점을 만드는 데 성공을 하네요. 네. 아, 여기서 집중력이 막판에 흐려졌습니다. 러, 잉글랜드가. 네, 이건 명백한, 명백하게도 이렇게 됐네요. 명백한 실점이 나오면서 결국은 동점이 되었습니다. 네. 결국 이렇게 비겼죠. 아쉽게 비기긴 했지만, 네. 그래도, 그게 어딥니까? 뭐, 조1위는 이미 확정이 됐는데 말이죠. 예. 이번에도 이렇게, 여기까지 하게 됐네요. 네. 이번화 봐주신 분들께 진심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 저는 놀방이었고 네이버 블로그와 티스토리 유튜브 채널 많이 구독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